해외 진출의 성공은 현지 문화를 이해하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멕시코는 독특한 문화와 비즈니스 매너가 존재하며 이를 존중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제품과 서비스도 시장에 안착하기 어렵습니다. 상대방과의 신뢰 형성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인간적인 관계를 우선시하는 문화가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한 거래 이상의 관계를 구축하려는 태도가 장기적인 성공의 열쇠가 됩니다. 오늘은 멕시코 문화와 비즈니스 매너의 핵심 요소를 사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멕시코의 비즈니스 환경에서는 문서주의가 매우 중요합니다. 구두로 한 합의라 하더라도 반드시 공식 문서로 남겨야 법적 효력을 가집니다. 계약서 작성 시에는 스페인어본이 기준이며 영문 계약서는 참고자료로만 사용됩니다. 따라서 모든 중요한 합의는 반드시 스페인어 계약서에 포함시켜야 분쟁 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커뮤니케이션 방식에서는 이메일뿐 아니라 왓츠앱이 널리 활용됩니다. 공식 문서와 정식 절차는 이메일로 진행하되 빠른 확인이나 실무적 소통은 왓츠앱으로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런 이중 소통 방식을 이해하고 활용해야 현지 파트너와의 협력이 원활하게 진행됩니다. 이처럼 멕시코의 비즈니스 환경은 형식과 비공식이 공존하는 구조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식 문서는 법적 근거를 제공하지만 비공식적인 소통은 관계의 온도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한국 기업은 계약의 세부 조항을 꼼꼼히 관리함과 동시에 신속하고 인간적인 커뮤니케이션 역량도 함께 갖춰야 합니다. 또한 현지의 언어와 표현 방식을 존중하면 단순한 거래를 넘어 파트너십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결국 멕시코 시장에서의 성공은 문서의 정확성과 관계의 진정성을 동시에 균형 있게 유지하는 데 달려 있습니다. 멕시코에서는 시간 개념이 한국과 다르게 적용됩니다. 회의가 정시에 시작되지 않는 경우도 많아 유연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계약 이행 기한과 같은 공식 일정은 반드시 준수해야 합니다. 즉, 비공식 일정은 유연하게, 공식 일정은 엄격하게 접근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한 멕시코의 비즈니스는 개인적 신뢰관계 위에서 이루어집니다. 공식 미팅뿐만 아니라 식사, 행사 참석과 같은 네트워킹 활동이 신뢰 구축에 큰 역할을 합니다.
신뢰가 곧 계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관계 형성을 소홀히 하면 협상이 불리하게 전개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특성을 이해하지 못하면 단순한 일정 지연을 비전문적 태도로 오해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멕시코에서는 인간적인 유대감과 신뢰가 형성되면 일정이나 협의 속도도 자연스럽게 빨라집니다. 따라서 첫 미팅에서 성과를 내기보다 상대방과의 관계를 다지는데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훨씬 효율적입니다. 또한 대화 중에는 상대방의 가족, 지역, 취미 등 개인적인 주제에 관심을 보이는 것이 신뢰 형성에 도움이 됩니다. 결국 멕시코 비즈니스에서 성공하려면 시간보다 관계, 속도보다 신뢰를 우선하는 균형 감각이 필요합니다.
멕시코 비즈니스 매너의 핵심은 상호 존중과 신뢰입니다. 단순히 계약 조건만 따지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얼마나 진정성 있게 관리하느냐가 성패를 좌우합니다. 초기에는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신뢰가 쌓이면 장기적으로 훨씬 빠르고 유연한 협력이 가능합니다.
법적 관점에서 계약서는 반드시 스페인어본을 기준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영문 계약서만 보유한 경우 법정에서 효력을 주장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이메일이나 메시지는 보조 증거일 뿐이며 완전한 법적 보호를 받으려면 정식 스페인어 계약서의 모든 내용을 반영해야 합니다.
문화와 매너는 회계에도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어 접대비나 네트워킹 비용은 단순한 비용이 아니라 필수적인 투자로 간주됩니다. 하지만 이 비용을 세무상 비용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정식 증빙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문화적 관행을 존중하면서도 세무회계 관리 체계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기업은 현지 파트너와 이메일로만 협의하고 계약서에 주요 합의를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분쟁이 발생했을 때 법원은 스페인어 계약서에 명시된 내용만을 인정했습니다. 그 결과 기업은 수십만 달러의 손해를 감수해야 했습니다. 한 중견 제조기업은 멕시코 시장 진출 초기에 본사 중심의 의사결정 방식을 고수했습니다. 모든 결정이 한국 본사 승인을 거쳐야 했고 현지 직원의 제안은 거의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직원들의 동기부여가 떨어지고 고객 대응 속도도 느려져 시장 점유율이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이후 경영진은 현지 법인의 의사결정 권한을 위임하고 문화적 차이를 존중하는 리더십 교육을 도입했습니다. 현지 팀이 자율적으로 움직이자 고객 반응이 빠르게 개선되었고 브랜드 평판도 높아졌습니다.
반면 다른 기업은 현지 파트너와의 관계 형성을 위해 적극적으로 네트워킹에 참여했습니다. 식사, 행사, 협회 활동을 통해 신뢰를 쌓았고, 이는 장기 계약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문화 이해와 관계 형성은 사업 성과에 직결됩니다. 오늘 살펴본 멕시코 문화와 비즈니스 매너를 체크리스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문서주의 준수를 위해 모든 합의를 공식 문서화합니다. 다음은 스페인어 계약서를 법적 효력 확보를 위해 반드시 준비합니다. 세 번째는 이메일과 왓츠앱 병행하여 이중 커뮤니케이션 활용합니다. 그리고 시간 개념 구분, 비공식 일정은 유연하게, 공식 일정은 엄격하게 합니다. 다섯 번째, 신뢰 기반 네트워킹은 장기적 협력의 핵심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실천하면 멕시코 파트너와의 협력에서 불필요한 갈등을 줄이고 장기적인 신뢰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한국 기업들이 자주 하는 실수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